어, 냈습니다. 요렇게 이거를 저렇게 어. 이백십오 번부터 하나씩 설명해 줄게요. 봅니다. 음, 혹시나 자기가 알고 있지만 맞췄지만 혹시 부족한 설명이 있는지. 첫 번째 줄하고 두 번째 줄하고 차이점이 뭐냐면은 얘하고 둘이 자리가 바뀌었네요. 맞죠? 이런 걸 우리가 뭐라 그래요?
음,
교환 법칙, 덧셈의 교환 법칙이죠. 맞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줄에서 넘어가는 거 보니까 요, 요거하고 여기하고 어떻게 돼요? 괄호가 하나 생겼죠. 괄호가 이렇게 생기는 걸 우리가 뭐라 그러죠?
아,
더, 덧셈의 결합 법칙이라 그래요. 그래서 요 나머지 요거 두 개 통 계산하면 일이네요. 그래서 답이 어, 사, 오 번의 답이 얼마가 돼요? 플러스 사분의 삼 되겠네요. 그쵸? 옳지 않은 것은 이 번, 오 번 두 개가 되겠네요. 음. 그 다음에 이백십칠 번 보면요. 음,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넣으라 그랬잖아요. 얘를 이쪽으로 넘깁니다. 그러면 네모는 삼분의 일 넘기면 부호가 바뀌어요. 그쵸? 어, 더하기 십이분의 오가 됩니다. 그래서 통분하니까 십이분의 사 더하기 오니까 십이분의 구가 되죠. 약분하니까 사분의 삼이 되겠죠. 음, 다음. 음, 다음 계산 중 옳지 않은 것을 구하라 했습니다. 어, 요거 오 번이 답이니까 오 번만 풀어볼게요. 여기부터 마이너스 팔분의 삼 플러스 일 점 오 더하기 팔분의 칠 빼기 이분의 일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어, 분모가 팔분의 칠하고 요거 이거 두 개 먼저 그냥 계산해 줘 버릴게요. 요거 하면 얼마죠? 팔분의 얼마예요? 사가 되겠죠? 얘는 이분의 삼이에요. 요거 두 개 계산해주면 이분의 삼 빼기 이분의 일이니까 얼마예요? 일이죠. 더하기 일. 요거 요거 약분하면 이분의 일이고, 그래서 계산하면 이분의 일 더하기 일이니까 민주, 이민준 얼마? 이분의 삼이 되겠죠. 그래서 틀렸어요. 음, 이백오십팔 번부터
선생님, 저 이백육십일 번.
이백육십일 번 틀렸어요. 네. 이백오십팔 번 한번 볼게요. 음, 첫 번째 줄하고 두 번째 줄하고 여기 자리가 일로 갔네요. 맞죠?
네.
이렇게 자리가 바뀐 걸 뭐라 그러죠?
음,
교환이라 그럽니다. 교환 법칙. 그 다음에 여기 없던 가로가 생겼네요. 이런 뭐라죠?
음,
결합 법칙이라 그럽니다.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하고 나머지는 하면 되겠죠? 이백오십팔 누가 틀렸죠?
음,
음, 알, 알겠어요 이제?
음.
네. 그래서 이백오십팔 답이 어, 교환하고 그 다음에 요거 이거 계산하면은 봅시다. 마이너스 삼십오, 음, 마이너스 삼십오 하면 계산하면 여기가 오, 오가 되고요. 곱하면 오, 육, 삼십에서 삼 되겠네요. 그래서 이거하고 얘가 답이네요. 아, 그 다음에 이백육십 번. 음, 옳지 않은 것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답은 오 번인데요. 한번 볼게요. 얘 계산하면 얼마예요? 요거만 얼마예요? 마이너스가 있지만 제곱이 되기 때문에 사분의 구예요. 그 다음에 밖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이렇게 돼요. 누가 틀렸어요? 이백육십 번? 왜 틀렸어요? 뭘 찍었어요 그러면?
저 한 번째.
삼 번요? 삼 번이. 요거는 이가 다섯 개니까 삼십이. 뭐라고 쓰, 했길래 틀렸어요?
네.
어디가 틀렸다고 생각했어요?
음, 그냥 찍은
찍으면 안 되죠. 풀어야죠. 어. 다음 이백육십일. 이백육십일 뭐 틀렸어요, 민진이? 예? 봅시다. 요거 계산하면 뭐가 나와요? 십팔 곱하기 얘는 마, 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세 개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팔이 됩니다. 곱하기 마이너스 사분의 구가 되고요. 구 약분해서 삼이고요. 약분해서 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요거 요거 약분해서 육이에요. 남는 거 육이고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남았어요. 그러면 얼마 돼요, 민준이?
음,
플러스 십이에요. 또 틀리면 안 돼요.
음.
어, 다음은 분배 법칙을 이용하여 계산하는 과정입니다. 가나에 들어갈 수의 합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음. 여기서 여기를 잘 봅시다. 마이너스 일 점 오, 마이너스 일 점 오 둘 다 가지고 있죠.
음,
원래는 A에다가 괄호 열고 A, 어, B 플러스 C 하면은 어, 이렇게 A 곱하기 B, A 곱하기 C인데 얘를 같은 게 있으니까 거꾸로 가버리는 거예요. 같은 거 있으니까 얘를 거꾸로 밖으로 묶어낸 거예요. 그럼 요거 두 개 합이 필요해요. 얼마죠? 삼십육에서 육십사 더하면
음,
백이 되겠죠. 백에다가 마이너스 일 점 오를 곱하면
음,
마이너스 백오십이 됩니다. 그래서 이 두 수의 합은 마이너스 오십이 되겠네요. 네. 음. 어, 세수 에이비씨에 대해서 A 곱하기 괄호 열고 B 플러스 C가 여기에 십오고요. 이게 팔일 때. 그럼 여기 풀어볼게요. 그럼 A 곱하기 B 더하기 A 곱하기 C는 십오예요. 근데 이게 팔이래요. 그럼 얘는 얼마일까요? 얘가 팔이면 얘는 얼마일까요? 칠이 되겠죠? 음, 그래서 A 곱하기 B는 십오에서 팔 빼니까 칠이 됩니다. 다 됐죠?
음.
이제 다 피켓 내리고요. 음, 자, 팔십오 페이지에 이백구십사 번. 음. 계산 결과가 옳은 것을 골라라 그랬죠. 어, 틀린 거 전부 다 틀렸어요. 요거 마이너스 나누기 마이너스인데 어, 일 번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오 점 육 나누기니까 곱하기로 고치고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에요. 계산하면 요거 요거 하니까 이거 플러스 되고 영 점 칠이 되겠네요. 일 번 틀렸죠? 이 번 같은 경우는 영 나누기 영은 영이에요. 그 다음에 삼 번 이분의 일 나누기 마이너스 육분의 오는 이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오분의 육으로 고쳐지고요. 그 다음에 요거 요거 하니까 삼이고요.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오가 나왔어요. 틀렸어요. 사 번 구 나누기 마이너스 삼분의 일 나누기 삼은 구 곱하기 역수되니까 마이너스 삼, 역수되니까 삼분의 일, 요거 요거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구가 나와야 돼요. 되겠죠? 음, 오 번은 맞고요. 그 다음에 이백구십오 번.
음. 다음 중 계산 결과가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를 골라라 그랬습니다. 일 번 십이 나누기 마이너스 삼 나누기 팔이에요. 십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일 곱하기 팔분의 일이에요. 이거, 이거 약분하면 삼이고요. 이고요. 약분하면 없어지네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오네요. 일 번. 이 번 마이너스 십이 나누기 괄호 열고 팔 곱하기 삼이에요. 그래서 마이너스 십이 곱하기 이십사예요. 이십사분의 일이니까 약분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옵니다. 삼 번 팔분의 일 나누기 삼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십이에요. 어, 팔분의 일 나누기니까 곱하기 하면 역수 삼이 돼요. 곱하기 마이너스 십이. 요거, 어, 아니다. 약분 되는 게 삼, 어이구, 삼은 안 되고, 어, 요거, 요거 약분하니까 이, 삼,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구가 나오네요. 답은 더 이상 안 봐도 삼 번이 답이 되겠네요. 음. 다음에 이백구십칠 번. 다음 식에 대하여 물음을 답하여라. 이런 거 잘해야 되죠. 그죠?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이거예요. 그쵸? 그래서 리을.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게 어, 리을 바로 앞에 있는 마이너스를 할게요. 그 다음에 니은. 왜냐면 요 괄호가 있기 때문에. 어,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게 어, 니은이고요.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게 기역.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디귿을 합니다. 주어진 계산들의 계산식이 틀렸어요? 계산하는 거 해볼게요. 육 플러스 사분의 삼 곱하기 어, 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마이너스 사. 요거 먼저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아, 사인데 마이너스 오 빼기 사가 되죠. 음. 오 빼기 사니까 일이죠. 일 빼기 삼분의 이가 되죠. 어, 그 다음에 곱하기 사분의 삼. 음. 그래서 요거 계산하니까 삼분의 일이죠. 삼분의 일 빼기 사. 요거 요거 하니까 육 더하기 사분의 일 빼기 사가 되니까, 이런 경우 요거 계산하니까 사분의 이십오 빼기 사분의 십육 그러니까 사분의 구가 답이 나와요. 근데 이런 거는 더하기 같은 경우는요, 자리를 바꿔서 이거하고 이거 먼저 계산해도 상관은 없어요. 교환법칙 되니까. 네. 할게요.
어, 삼백오십일 번 여기 봅니다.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게 되니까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삼 비죠. 여기가 틀렸네요. 그 다음에 여기 나누기는요, x 곱하기 y 플러스 일분의 일 곱하기 오예요. 그래서 위에는 오엑스가 되고요. 밑에는 y 플러스 일이 됩니다. 그 다음에 영 점 일이고 엑스와이 있으니까 영 점 일 엑스와이가 돼야 돼요. 그 다음에 사 번은 맞고요. 오 번 x 나누기를 곱하기 x 플러스 사분의 일로 고치고요. 또 나누기는 육분의 일로 고쳐요. 그래서 어, 육에 x 플러스 사분의 x 이렇게 고쳐주면 됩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음, 삼백오십이 번에 아, 거기 좀 곱셈 기호와 나눗셈 기호를 생략하여 나타낸 식이 비씨분의 A와 같은 것을 모두 골라라 그랬습니다. 음. 음. 기역 A 곱하기 B분의 일 곱하기 C분의 일이니까 비씨분의 A 맞고요. 음, 그 다음 니은은 이거는 A 어, 곱하기 하고요. B, 아이고, 이걸 이렇게 합시다. 음, B 나누기 C니까 A 나누기 괄호 먼저 C분의 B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얘를 다시 곱하기로 하면 B분의 C가 되니까 B분의 에이씨가 돼요. 그래서 이건 틀렸어요. 여기는 음, B, 에이씨니까 곱하기 에이씨분의 일이 되니까 에이씨분의 B, 이것도 틀렸어요. 여기는 C분의 일 곱하기 어, B분의 A, 그러니까 비씨분의 A, 얘가 맞아요. 음. 그 다음에 삼백오십사. A는 마이너스 사, B는 삼일 때 시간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를 구하라 그랬네요. 음. 여기다가 일 번 마이너스 A 플러스 B 마이너스 사를 대입하니까 사가 되고요. 더하기 삼이니까 칠이에요. 이 번 이 에이 플러스 오 비 A에다 마이너스 팔 더하기 십오, 칠이에요. 삼 번 A제곱 마이너스 삼 비 A가 마이너스 사니까 십육 빼기 삼, 삼은 구예요. 칠이에요. 사 번 이분의 삼 에이 빼기 삼분의 일 비 그럼 이분의 삼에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다가 곱하, 아이고, 곱하기 삼 해주면 요거 요거 하니까 마이너스 육, 이거 이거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칠이네요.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음. 정가가 천 원인 물건을 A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할 때라고 했어요. 정가가 천 원이니까요. 천 원에서 할인된 금액을 빼야 돼요. 그래, 할인이 A 퍼센트. 그래서 이거를 정리하면 백에 천에 일 빼기 백분의 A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A가 삼십일 때 할인된 판매 가격을 구하쇼 그랬습니다. 여기서 어, 백분의 여기 잠깐만요. 천 빼기 이거를 물어봤지? 음, 이거를 계산하면 천 빼기 십 에이가 되죠. 그래서 십 에이에 A에다 삼십을 대입하면 삼십. 그래서 천에서 삼백 원 빼니까 칠백 원 되겠네요. 되겠죠? 음, 해볼게요. 어, 다음 중 다항식에 대한 설명은 옳은 것은 항은 몇 개예요? 항은 한 개, 두 개, 세 개예요. 그래서 이거 틀렸어요. 다항식의 차수는 몇 차? 여기 제일 큰 거니까 이 차. 얘가 맞고요. x제곱의 계수는 이가 아니라 마이너스 이예요. 틀렸어요. x의 계수는 삼이에요. 맞아요. 상수항은 아니에요. 칠이 아니라 마이너스 칠이에요. 틀렸어요.
이 번.
그 다음에 일 차식인 것의 개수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이거 일 차식 맞아요? 사백이 일 차식 맞아요? 응? 일 차식 맞아요. 니은 일 차식이에요? 일 차식 맞아요. 디귿 이거 나중에 배웠는데 마이너스 일 차식이 아니에요. 리을 일 차식 맞아요? 맞습니다. 미음 이 차식입니다. 비읍 상수항입니다. 시읒 계수해서 일 차식 맞습니다. 이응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되겠어요? 음. 다음 사백삼.
어, 다항식에 대해서 일 차식이래요. 일 차식이면 이 차식이 있으면 돼요, 안 돼요? 그래서 이 차식이 앞에 있는 a가 얼마면 돼요? 영이면 돼요. 끝이에요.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사백사 번. 음. 어, 다 틀렸고요. 이것만 만약에 사 번만 해볼게요. 이게 마이너스 팔 엑스 더하기 사 나누기를 곱하기 사로 고쳐줘요. 그리고 분배 법칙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십이 엑스 더하기 십육이 답이 됩니다. 그 다음에 사백오. 어, 이분의 칠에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팔과 이거 각각 계산해서 일 차식을 하면서 두 수의 상수항의 곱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이거를 계산해 볼게요. 계산하고 얘도 계산하고 볼게요. 이분의 칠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팔을 계산하면 약분해서 마이너스 칠 엑스 더하기 사, 이거 이거 사니까 이십팔 이렇게 돼요. 그죠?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하니까 사 와이 빼기 일을 곱하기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음, 마이너스 y 플러스 일이에요. 되겠죠? 음, 두 식의 상수항 이십팔, 일. 어? 두 식의 상수항이고 각각 계산하면 어, 잠깐만요. 아, 이거 사분의 일이군요. 이거 두 개를 곱하면 얼마 나오죠? 이십팔 곱하기 사분의 일이니까 칠, 칠이 나옵니다. 되겠죠? 이렇게 해서 됐고요. 다음, 아이고, 여기. 아, 사백삼십칠 번부터 어, 네, 수고했어요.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그랬네요. 음, 네, 다른 거는 다 맞으니까 삼 번만 해볼게요. 요거 풀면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비고요. 마이너스가 곱해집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오 에이 마이너스 사 비가 돼요. A는 A끼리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팔 에이, B는 B끼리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삼 비가 됐어요. 그래서 되겠죠? 틀렸어요. 어, 사백사십 번.
전화가 와서.
네. 어떤 식에 이걸 더해야 될까 잘못해 뺐더니 이런 문제 진짜 많이 나오죠? 맞죠? 왜 더하라는데 자꾸 빼요? 그죠? 잘못했죠? 그죠? 어떤 식 네모라고 하고요. 더해야 되는데 뺐대요. 이 엑스 더하기 일 했더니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이에요. 그러니까 얘를 넘겨주면 네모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일이 되고요. x 빼기 이가 돼요. 네모는. 되겠죠? 그리고 이제 제대로 계산하래요. 더하라. 더하기 이 엑스 플러스 일이에요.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x 빼기 이죠? 그래서 삼 엑스 빼기 일이 답이 나옵니다. 되겠죠? 사백사십 번. 이런 걸 잘해야 되죠. 순서대로 차근차근 연습을 많이 하도록 합니다. 요거 바로 계산해버리면 이에다가 십이 오니까 십 엑스, 요거 계산하니까 삼에다가 마이너스 십오 괄호 크고 x 플러스 이에 마이너스 x 플러스 푸니까 삼 엑스 빼기 삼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십 엑스 빼기 십오 마이너스 요거 먼저 계산하면 이 엑스 빼기 삼이에요. 그래서 x 더하기 이 보니까 사 엑스 빼기 육 되나요? 요거 계산하면 오 엑스 빼기 육이고요. 십 엑스 빼기 십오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육이 되고요. 요거 두 개 계산하면 오 엑스, 요거 두 개 계산하면 마이너스 구가 되네요. 오 엑스 마이너스 구가 되고요. 어, 계수를 구하니까 A, 요거랑 요거 두 개 더하면 되겠네요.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사가 답이 되겠네요. 음. 네.